오늘 제목은 복음으로 변화하는 삶. 복음으로 변화된 과정을 갈 수 없으면은 그 어떤 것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원래 형상으로 회복된 거예요. 치유는 아픈 곳이 낫는 게 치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게 치유예요. 영적으로 먼저 회복됩니다. 그러니까 아는 거죠. 아, 내가 하나님 형상이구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구원받는 거. 우리 안에 그 약점들, 상처들, 그리고 어려웠던 부분들, 여러분 그게 복음으로 완전히 발판돼야 돼요. 언약으로 바꿔야 돼요. 아, 내게 그런 과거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여러분 그 부분을 놓고 기도하고 반드시 여러분 묵상하세요. 하나님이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시는지. 내가 이 언약을 잡고 기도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방향과 목적이 뭔지. 기도만 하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어떤 답을 주는지 그걸 놓고 우리 비전이 잡혀야 돼요. 우리 가정에 있었던 모든 가정의 상처들이 언약 가정을 통하여서 언약의 바통을 이어나갈 전도자의 가문이 돼야 되겠구나. 그 언약 잡는 거예요. 우리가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을 꾸라고 하면은 기껏 꿈 꾸는 게 막 잘 먹고 잘 살고 딱 요 수준밖에 안 되잖아. 우리의 꿈은 여러분 생명 살리는 거예요. 그것은 목사님 꿈이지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제일 멋있는 겁니다. 생명 살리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제도 주시고 만남도 주시고 가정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까? 그게 여러분 인생이 돼요. 살리는 이미지로 바꾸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내가 뭘 해야 될지 잡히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기 위해 한다. 사실 그 마음이 별로 안 와닿잖아, 안 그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내가 착한 일 해야지. 별로 안 와닿아. 전도도 안 하잖아. 그럼 여러분이 가장 기쁘고 여러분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기준이 뭡니까? 그걸 하는데 그 근원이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형상이구나. 누가? 내가. 삶에 여러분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돼요. 삶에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변질됩니다. 변질되는 게 뭐냐면은 늘 지금 눈앞에 꼴로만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감정 중심으로 살아가요. 감정 중심이란 말이 뭐냐면은 단순히 어떤 감정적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중심에 누가 있냐? 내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성적인 훈련이 잘 된 사람들이 컨트롤할 수 있잖아요. 이성적인 사람의 단점이 뭐냐? 공감 능력이 없어요. 결국에는 감정 중심이나 이성 중심이나 내 생각과 마음과 기준이 주인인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나 중심으로 사는 만큼 변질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적용시켜야 돼요. 강단 말씀이 여러분 삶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러분 말씀 적용해야 됩니다. 직장 그리고 전문성, 여기에 여러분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이유를 발견해야 돼요. 내게 주신 이 달란트, 내게 허락하신 이 직장, 이 가정, 하나님 분명한 계획이 있습니다. 빛의 경제. 빛의 경제라는 의미가 뭐냐? 어둠을 밝히고 어둠의 문화권, 어둠의 영적 문제에 빠진 사람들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경제. 그게 여러분 헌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지금 내 삶의 은혜로 지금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기준이 복음이 돼야 되고 기준이 하나님이 돼야 돼요. 그때 동기가 바뀝니다. 여러분 동기 바꿔야 돼요. 우리 동기가 하나님의 동기로 바꿔야 돼요. 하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의 동기가 세계 복음화가 돼야 됩니다. 그 말은 세계 복음화 할 만큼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이미 임해 있습니다. 예수님 마지막 약속이었잖아. 세계 복음화 할 만큼의 능력이 지금 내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근데 왜 안 되냐? 안 된다는 잘못된 생각과 인식이 그걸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시스템 바꿔라. 시스템이 뭐죠? 여러분 자동으로 되어질 때까지, 체질이 될 때까지 노력해야 돼요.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전도와 선교와 후대와 복음이 복음되어지는 일들로 변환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은혜의 자리로 갈 수 있고 내가 은혜와 기도의 이 상태를, 내 영적 상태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영적 상태. 그러기 위해서 내 지금 상태가 감정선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기도 상태가 돼야 돼요. 기도 상태. 뭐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알았다. 찬양. 찬양 어떻게 합니까? 알았어요. 말씀 상태. 말씀 어떻게 합니까? 그럼 기도. 기도 <laughs> 찬양. 그래서 24. 아니 24시 어떻게 합니까? 그래야지 우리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25. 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시스템을 만들어놨어요. 우리 안에. 마귀가 만들어놓은 시스템이 뭐냐? 심심함, 외로움. 이 심심함과 외로움, 이걸 통해서 뭐가 들어오냐? 마귀가 쓸데없는 것들을, 이게 흑암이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봤던 영화들, 했던 공상, 상상, 그런 미디어, 그런 사건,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내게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 때문에 행복해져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좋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으로 변화되지 않으면은 육신 중심 속에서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약속, 언약으로 우리를 구원한, 우리는 약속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약속의 사람만 우리 찬양 한번 합시다.